요즘에 이제 코로나가 좀 끝나가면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다시 좀 힘을 얻기 시작했어요.
예.
그래서 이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과 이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, 그리고 좀 참고될 만한 영상인데, 사업이 잘 되는 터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사업이 잘 안 되는 터, 이렇게 두 가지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어. 음, 저희들이 보는 터는 어, 그 기운으로 보죠. 좋은 터는 가면 우리 몸에도 이렇게 힘이 팍팍 들어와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.
어,
내가 그날 컨디션이 좀 처져 있더라도 탁 가면 팍 이렇게 음, 이렇게 느껴요.
네. 힘이 들어오는구나.
안 좋은 터는요, 이렇게 가면 표시가 나요.
네.
우리도 이렇게 탁 가면 몸으로 표적을 탁 받아요. 뭐가 탁 안 좋으면 막 머리끝이 서게 한다든지, 안 그러면 왠지 들어가기 싫은 거, 뭐 그런 걸로 이렇게 줘요.
아,
근데 이렇게 구석에 있어도 정말 괜찮은 자리가 있어요. 가면 하라 해요. 대부분 사람들이요, 좋은 터 안 좋은 터를 어떻게 왜 판별을 못하냐면, 좋은 터는요 싹 이 쉽게 얘기하면 훅 안 땡겨요.
네.
일반 사람한테는 이렇게 느낌으로 훅 안 와요. 이렇게 좀 안 좋은 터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이렇게 막 훅 땡겨요. 와, 막 내 눈에 다 좋아 보이고,
아, 아, 안 좋다, 오히려?
어, 일반인들한테는.
네.
가면 그런 터는 가면 안 돼요. 잘 맞는 터는요, 일반인들이 보기에 잘 맞는 터는 그냥 처음에 탁 갔을 때 뭐 확 땡긴다, 아, 이 자리 좋다, 뭐 현실적으로 봤을 때도 뭐 뭐 뭐 이거 다 필요 없고, 그냥 자기 느낌으로 탁 봤을 때 그냥 이렇게 쑥 땡기는 자리가 있어요. 편안하거나 뭐 이런 느낌으로, 어, 기분 좋은 자리가 있어요.
네. 네.
기분 좋은 자리.
네네네.
그런 느낌. 어, 그런 느낌의 터는 조금 좋다고 볼 수 있어요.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.
네.
저는 볼 때 이제 그런 걸 안 보겠죠.
안 보죠. 터만 이렇게 기운 보시겠죠.
어, 기운으로 보지. 어, 기운으로 보고 외관이 어떻든지 뭐 안에 지저분하든지 크게 안 봐요. 크게 안 보는데 그 기운을 먼저 느껴요. 아, 이 터신이 어떤 터신이다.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하고 만나 안 만나를 맞춰주는 거예요. 뭐 굳이 안 밟아도 되는 사람이다.
네.
기운을 좀 덜 받아도 되는 사람이다. 그럼 이 층, 삼 층도 괜찮다 하겠죠. 그죠?
음, 네.
어, 그 터의 기운이 좋으면 층수 낮은 데를 좀 들어가 줘야 될 사람이 있고, 어, 층수 낮은 데보다는 좀 이렇게 훤히 트인 데를 또 가져야 될 사람이 있고, 그런 거는 이제 좀 세세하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방위 뭐, 뭐, 뭐 북방, 서방, 뭐 방위 이렇게 봐야 된다는데, 이제 처음에는 그렇게 가도 방향을 가잖아요.
그쵸. 높은. 네. 네.
그죠?
네네.
뭐, 뭐 방위, 이 방향은 안 좋고 저 방향은 안 좋고 하는데, 그 안 좋아도 그 터의 기운만 맞으면 그 방위에 대한 방책은 또 이렇게 정 안 좋으면 방법을 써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런 건 중요하지 않더라 이거라.
아, 네네.
나는.
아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응.
특히 일반인들이 봤을 때 나쁜 터에 잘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터는 꽂히는 터야.
네.
꽂히는 터.
네.
일반인들이 팍 꽂힌다고. 어떻게 꽂히냐면 주위 이야기 들어봐도 그렇고 내가 생각하는 현실 조건에도 무조건 부합하고 뭐 이런 자리들이 있어. 어, 그런 자리들은 한 번, 두 번 또 심사숙고해서 짚어볼 필요는 있다라고 내가 이야기 드리고요. 일반인들이 단순하게 봤을 때 설명드리는 거는 뭐 그렇게 좋다 나쁘다 설명은 어, 기분 좋은 거, 기분 나쁜 거 요렇게 잘라서 크게 어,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예, 감사합니다.